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고집스럽게 거절할 때 어느 지점에서 하나님은 그를 그냥 가게 내버려 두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사람은 더 이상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처럼 죄의 언덕을 끝없이 굴러 떨어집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했다고 말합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벌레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라고 시작합니다. 죄의 본질은 외적인 행동보다 먼저 마음 깊은 곳에서 시작되는 더러움입니다. 그 안에서 악한 생각과 간음과 음란과 살인과 도둑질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 나온다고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은 사람의 마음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하다고 말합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느니라라고 말합니다. 마음의 정욕은 결국 몸을 향한 죄로 흘러갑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몸은 원래 거룩한 목적을 위해 주신 것입니다. 결혼 언약 안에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서로를 존중하며 하나가 되도록 설계하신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립니다. 혼전 성관계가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고 배우자와의 신실한 언약보다 순간적인 쾌락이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옷차림은 점점 더 선정적으로 변해가고 광고와 영상과 음악은 끊임없이 성적 상상을 자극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자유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것을 몸을 욕되게 하는 죄라고 말합니다. 자기 마음속에 이미 존재하던 더러움이 풀려나오는 것입니다. 부모 누구도 아이에게 거짓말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아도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이기심과 질투와 교만과 불순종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음행하는 자와 우상 숭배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와 탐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도적과 탐욕을 부리는 자와 술 취하는 자와 모욕하는 자와 속여 빼앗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사람이 기본적으로는 착한 존재라고 말합니다. 조금만 도와주면, 조금만 기회를 주면 나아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에서 하나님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하십니다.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과학기술이 발달할수록 사람의 죄도 더 정교해지고 더 조직적이 됩니다. 죄로 타락한 인간은 스스로 죄를 제어할 능력이 없습니다. 자기 마음속 욕망을 묶어둘 힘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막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백성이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내버려 두시는 것은 단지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신의 죄의 밑바닥을 경험하고 도저히 스스로를 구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은혜의 손을 내미십니다. 징계 가운데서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가 가져야 할 진노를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리에 예수님이 서셨습니다. 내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는 절규 속에는 하나님께 버려진 죄인의 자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더 이상 버림받은 자가 아니라 받아주신 자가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죄를 막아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세상과 같은 정욕의 길을 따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눈과 입과 손과 발을 거룩하게 사용해야 합니다.